내가 좋아하는 것들은 뭘까? 장시간 앉아있기 힘들 때 잠시 산책을 합니다. 그러다 내가 몰랐던 자연으로 갑니다. 예쁜 장미 넝쿨이 길게 늘어트러져 있어요. 가시가 보이지만 그래도 항상 예쁘네요. 계단을 만나면 그냥 망설임 없이 내려가요. 언젠가는 다시 올라올 거잖아요. 어디선가 물소리가 들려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소리를 듣고 따라갈래요. 아, 귀여운 오리 두 마리가 물 위에서 놀고 있네요. 오리는 물 아래에서는 열심히 발갈기를 왔다 갔다 하겠죠. 내가 본 무리의 오리는 평화롭지만 글쎄요, 물 아래에서는 바삐 움직이고 있겠네요. 다시 길을 걸어요. 햇빛도 받고 장미도 보고. 고양이가 털을 고르고 있네요. 전 고양이를 키워보지 않아서 잘 몰라요. 왜 이 더운 날 저렇게 서로 붙어 있는지 아시는 분 있으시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어머, 가을인 줄 알았나 봐, 혼자.
지금 유월인데 단풍이 물들어 있어요.
어쩜 좋아.
새를 만났는데 어떤 새인지를 모르겠어요.
안녕. 안녕. 어, 잠깐 날아가지 마봐. 어머, 날개 좀 펼쳐볼래?
아, 무슨 새인지.
날개? 지금 동영상 찍고 있는데 사진 같아서.
그 다음날 같은 새를 또 봤습니다. 이번엔 조금씩 조금씩 물 위를 걷고 있었어요. 뭘 하려고 하는 건지 알 순 없었어요.
새들은 우리를 보고 사람을 보고 어떤 생각을 할까? 어, 쟤네는 뭐지?
우리 버튼을 꾹꾹 눌러주면 다음에 또 만나요. 그러면 이따가 만나요. 안녕.